안녕하세요. 거북섬에 살고 있는 한길호 감독입니다. 오늘은 6월 22일 토요일입니다. 지금 이 시간 거북섬에는 꽤 많은 비가 내리고 있습니다. 기상청 예보에 의하면 원래 주말에는 비가 안 내리는데 올라오는 장마전선의 영향 때문에 이미 제주도나 남해안은 비가 많이 내리고 있고 이곳 시흥도 자유로울 수가 없습니다. 네, 지금 속상한 것은 우리 거북섬의 주말마다 거의 70% 정도 비가 내리고 있는 것 같습니다. 제가 매일 영상을 찍는 이유가 이게 나중에 데이터가 되거든요. 데이터가. 지구의 날 때도 꽤 강풍으로 또 비로 인해서 취소되었고, 그 뒤로 계속 비가 내리고 있으면서 참 축제 관계자, 행사 관계자 그런 애를 먹고 있습니다. 물론 상인들도 어렵죠. 이곳까지 오려면 관광객들이 마음 먹고 와야 되는데 기상 예보나 눈을 뜨면 비가 오면 아무래도 집 밖을 벗어나기 힘들죠. 특히 알로하 뮤직 페스티벌 같은 경우는 더더욱 그 메시지나 그 컨텐츠가 우리가 말하는 하와이를 컨셉으로 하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비바람이 몰아치면 정말 더 난감한 상황입니다. 네, 지금 보이는 곳은 50호 공원, 아쿠아 테마공원입니다. 토요일에도 보통 공사를 하는데 비가 내려서 공사가 중단된 것 같습니다. 네, 오늘 드리고 싶은 말씀은 명확합니다. 거북섬의 초기 설계, 이 도시계획 설계했을 때 당시와 다르게 좀 많은 어려움들이 있잖아요. 경기가 침체되고 부동산 PF 시장이 닫혀 있고 금리가 인상되고 우크라이나 러시아 전쟁이 일어났고 이스라엘과 팔레스타인이 분쟁 중이고, 그러한 국제정세 속에서도 또 잘 나가는 나라는 또 있는 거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직 우리 한국 경제나 한국 민생은 참 어렵습니다. 그 중에 직격탄을 맞고 있는 분들이 이제 시행사나 분양주들, 그리고 상인들입니다. 거북섬이 정말 활성화되고 거북섬의 미래가 청사진이 되려면 지금 이대로는 곤란할 것이라고 판단합니다. 제가 보는 1년 동안 지켜본 거북섬은 정말 비바람에 취약합니다. 사계절 내내 거북섬의 관광객들을 맞이할 준비가 덜 되어 있습니다.
이러한 근본적인 원인을 해결하지 않고서는 거북섬의 미래는 암흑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도 해법을 찾아야겠죠. 당장 지금 이렇게 공사하고 있는 아쿠아 테마공원이 이렇게 노출된 상태로 손님들을 맞이해야 될 것인가. 저는 뭐 축제 관계자 입장에서는 콘서트나 공연을 할 때마다 비가 내리면 어렵거든요. 당연히 취소됩니다. 뭐 민간 기획사들은 손실을 감수하면서까지 진행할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관공서에서 하는 축제들도 세금의 낭비로 이어지는 거죠. 비가 오게 되면, 취소하게 되면요. 그래서 반드시 돔 형태의 어떤 스포츠, 문화 복합시설이 만들어져야 됩니다. 그래서 계속 강조했고 부탁드렸고 요청했습니다. 조만간 있을 거라고 예상이 되는데 수자원공사나 시흥시에서 이 50호 공원의 지상을 어떻게 활용할 것인가, 이 부분에 대한 공청회 준비를 하고 있다고 들었습니다. 제가 살고 또 살아갈 이 거북섬에서 반드시 마련해야 될 것 중에 하나는 역시 비바람을 막을 수 있는 시설들입니다. 또 겨울이나 또 초봄도 춥잖아요. 기상이변이 장난 아닙니다. 이 모든 게 어제가 하지였는데 정말 엄청난 온도를 보여줬습니다. 치아오의 주제가 기후위기를 대책 세우는, 보여주는 그러한 모델이라고 하는데, 앞으로의 10년, 20년은 정말 예상치 못한 수많은 변수들이 이곳 거북섬뿐만이 아니라 한국 그리고 지구를 위협하고 위기로 몰아넣을 겁니다. 하지만 인간들은 살고 있죠. 생계를 유지하고 생활을 할 터입니다. 거북섬에서 이런 기후위기, 기상이변, 예측 불가능한 기상에 대해서 할 수 있을 만큼에 대한 노력을 기울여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실내 건축들이 많잖아요. 이러한 공간들이 다 공실이 너무 엄청난데, 제가 계속 강조했던 것 중에 하나가 또 컨셉 빌딩입니다. 비가 오면 피할 수 있는 공간은 건물밖에 없는 거죠. 근데 그 건물 안에 들어갔을 때 건물의 특색이 없고 각각의 층이, 각각의 호실이 특색이 없으면 올 이유가 없는 겁니다. 야외 공간과 야외 광장, 야외 공원에서는 비바람에 취약하고 추위에 취약하고, 실내 공간은 컨셉이 불분명하고 아직까지 공실률이 넘쳐나고, 이런 면에서 거북섬의 도시 계획은 2라운드 정말 제대로 된 혁신적인 아이디어와 어떠한 디자인, 콘텐츠가 뒷받침되어야 합니다. 뒷받침. 괜히 비가 오니까 좀 우울하기도 하고, 거북섬의 미래를 개척하려는 사람들을 만날 때면 정말 용기도 얻고 희망도 가지는데, 또 한편으로는 정말 불분명하고 불확실하고 불투명한 이러한 현장을 보면 정말 좀 힘이 빠지기도 합니다. 제가 어디까지 호소하고 어디까지 영향력이 있을지는 모르겠지만 또 제가 말하는 게 정답은 아니겠죠. 하지만 1년 동안 경험했던 것 중에 깨달음 중에 하나는 방금 말씀드린 거북섬은 정말 정말 비바람에 취약하다, 추위에 취약하다, 준비가 덜 돼 있다. 이러한 진단이 있다면 처방을 내려야 되잖아요. 그 처방을 내리는 데 있어서 제가 할 역량은 부족합니다. 시가 나서야 되고 도가 나서야 되고 정부가 나서야 됩니다. 이게 정부와 관련이 없다라고 말하는 분도 계시겠지만 천만의 말씀입니다. 지금 금리 때문에 다들 고생하고 있잖아요. 부동산 경기가 위태롭잖아요. 이런 부분이 나비 효과로 연결돼 가지고 다 이렇게 영향을 끼치는 겁니다. 네, 오늘은 알로하 페스티벌 이틀 차인데 이렇게 비가 내려서 아마 행사에 많은 지장이 있을 거라고 예상됩니다. 늘 고생하시는 스태프들, 그리고 공무원 관계자들, 그리고 프리마켓 참가자들, 푸드트럭 대표님들, 그리고 아무래도 사람들이 발길이 떨어지다 보면은 매출에 영향을 가지게 되는 우리 상인 여러분들, 그래도 오늘도 힘내십시오. 거북섬이 거북이처럼 느린 발걸음으로 느릿느릿 가고 있지만 토끼와 거북이 경주에서 마침내 거북이가 이기잖아요. 그러한 미래를 예상하고 기대하고, 하지만 좀 더 그 기대를 충족할 수 있는 현실적인 진단들, 실행들, 액션들이 필요하다고 누차 호소하면서 오늘 영상을 마무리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